조원진 자유공화당 공동대표에 대해 친중 프레임으로 음해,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하는 자에 대해 법적 고발 조치를 하겠다. 선거가 가까워 오면서 자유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에 대한 음해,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조원진 자유공화당 공동대표에 대한 친중 프레임을 내세운 음해는 전부 거짓입니다. 총선 예비후보이기도 한 조원진 공동대표에 대한 이런 허위사실 유포는 선거 방해이며 조작입니다. 자유공화당은 이런 명예훼손죄, 공직선거법상의 후보 비방죄를 저지른 자들에 대해 엄정하게 법적 대응, 즉각 고발 조치를 할 것입니다. 탄핵 오적의 몰락을 가장한 배신 역적들의 재등장. 10일 미래통합당의 공천관리위원회는 권성동 의원을 컷오프 공천 배제했습니다. 이로써 자유공화당이 탄핵 오적으로 지목했던 김무성, 유승민, 권성동, 김성태 의원 및 홍준표 전 대표가 모두 이번 총선에 불출마하거나 공천 배제되었습니다. 일견 인과응보이고 당연한 결과로 보입니다. 탄핵 오적이 누구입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사기 탄핵함으로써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중단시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탄핵시킨 자들입니다. 탄핵 오적은 친북 좌파의 손을 잡고 자유 대한민국을 배신하고 자유보수우파 국민들의 뜻을 저버린 배신 역적들입니다. 자유공화당을 중심으로 태극기 애국 국민들은 4번의 겨울을 투쟁하며 김무성, 유승민, 권성동, 김성태, 홍준표의 정계 은퇴를 요구해 왔습니다. 지금 이들은 민심이 자기들에게서 멀어진 눈치를 채고 불출마 선언을 하거나 공천 배제를 당하거나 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 배신 역적들이 재등장하는 토대를 깔아준 것이 미래통합당의 공천 결과입니다.
김무성은 불출마 선언으로 뒤로 물러나는 척하더니 국민 바란 개헌론을 들고 나와 발의에 찬성까지 하며 사회주의 개헌의 선봉에 나서서 설치고 있습니다. 유승민은 입을 닫고 있을 뿐 김형오 공관위원장의 미래통합당은 유승민 키즈들을 잔뜩 당선권에 공천 배치시켜 놓았습니다. 결국 대한민국 자유보수우파 정치를 파탄낸 탄핵 오적이 심판받은 듯이 위장을 했을 뿐 실상은 미래통합당은 탄핵 찬성 세력, 대한민국 파괴 세력들이 장악한 현실입니다. 자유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는 10일 탄핵 오적의 퇴출은 당연한 귀결입니다. 자유공화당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문을 닫으려 하는 미래통합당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능력 없는 황교안 대표는 그냥 사퇴하는 게 맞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무능하고 위선적이고 독선적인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맞서 우리의 승리를 위해 모두가 하나로 힘을 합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신 메시지의 힘은 묵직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자유공화당은 보수 대통합을 통한 승리를 위해 인내와 연대 의지를 갖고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보수 분열의 책임을 고스란히 지기 싫다면 미래통합당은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자유공화당과의 협의 테이블로 나오십시오. 2020년 3월 11일 자유공화당 수석대변인 임지연. 이상입니다.